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계좌를 좀 살펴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 다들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가스 같은 경우에는 오십삼 퍼센트 일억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요. 아크 다시 이백 퍼센트대에 도달하면서 상승 추세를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톤 같은 경우는 사십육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는데 사천만 원 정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리플과 동일하게 톤코인 같은 경우에는 두바이 금융서비스국 공인 암호화폐 리스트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상승이 나타났었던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 네오, 비체인 전부 다 동일하게 중국계 코인이고요. 이 아래에 있는 블럭까지 전부 다 중국계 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중국계 코인들이 가지고 있는 호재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홍콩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이런 내용들 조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마지막 부분에 제가 추천 코인 또한 안내를 드릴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받아가시면서 안전하게 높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러 가시죠. 자, 일단 비체인 먼저 살펴보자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추천 코인으로 안내를 드렸었는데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좋고 지금 차트상으로 위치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에 저항선 역할을 계속 가지고 가고 있던 이십육 점 구오 원 이 구간대의 라인을 돌파해주면서 돌파 매매가 좋은 자리가 나오고 이 구간의 매물대가 약하기 때문에 매물대까지 올라와주게 된다면 상승이 삼십사 원까지는 올라와줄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만 해도 이미 삼 퍼센트가 상승한 상태고요. 오늘도 일 퍼센트 상승한 게 확인이 되네요. 최소 십칠 퍼센트를 먹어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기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체인 또한 중국계 코인이니까 여러분들이 가스와 네오같이 크게 올라갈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뉴스입니다. 어제자 뉴스로 나왔던 내용인데요. 마스터카드가 홍콩에서 씨비디씨를 활용해서 명품을 구매할 수 있게끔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암호화폐로 거래도 가능하게끔 만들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현재 홍콩 자체가 이전 중국화를 거치면서 금융허브로서의 명성을 잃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홍콩의 행보 자체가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을 띄우면서 이런 디지털 자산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런 명성을 되찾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전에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했었잖아요. 이때가 올해 중순 오월 부근이었는데 이때도 중국 자산들이 유입이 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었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아시다시피 현재도 주요하게 큰 상승을 가져가는 코인들은 전부 다 중국계 코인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홍콩이 현물 암호화폐 이티에프 허용을 검토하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홍콩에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뭔가 홍콩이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쪽에 큰 힘을 주면서 새로운 금융 허브로서의 역할을 다시 가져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계속 코인베이스가 규제를 많이 받았었는데 홍콩이 긍정적인 표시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이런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씨비디씨까지 이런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을 금융에 가장 밀접한 두바이, 홍콩, 그리고 미국까지 많은 나라들이 서로 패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만약 홍콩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먼저 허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아시아 부근에서의 암호화폐에 대한 가상자산에 대한 패권을 가져가게 될 겁니다. 주요한 자산들이 전부 다 홍콩으로 다시 몰려들게 될 거고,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큰 돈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홍콩은 가상자산에 관한 더 많은 전략을 세워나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미국이 계속 암호화폐를 규제하려고 하고 있는 가운데 홍콩으로 주요한 자본들이 넘어가면서 패권이 홍콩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미국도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닐 겁니다. 지금 현재 에스이씨가 가지고 가고 있는 그런 스탠스 자체가 어느 정도 무너질 수도 있고, 일단 현물 이티에프가 먼저 허용이 되고 나서 에스이씨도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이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좀 더 긍정적인 스탠스를 가져갈 확률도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건 아주 단적인 홍콩의 현물 암호화폐 이티에프 허용이 아니라 더 나아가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 허용에 대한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향후에 있을 경쟁을 가져가는 홍콩과 미국 두 나라 간에 이런 암호화폐에 대한 경쟁이 생길 가능성이 있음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계좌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가스, 네오, 비체인 이렇게 중국계 코인으로 계속 수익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코인들은 중국계 코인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 놓은 건데요. 제가 여기서 들어간 코인이 네오, 비체인, 가스죠. 이후에 제가 더 들어갈 만한 코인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추천 코인으로 오늘 알려드릴 코인이고요. 블러 또한 여러분들이 상승한 요인에 대해서 네오와 연관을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추천 코인으로 나간 네오, 비체인, 블러, 가스 이미 받아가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음 코인 제가 영상을 보고 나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고요. 이 화면을 캡처해서 아래 하단 링크, 링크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시면서 행운의 숫자 칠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만한 중국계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블러 나가드렸고요. 샌드박스 나가드렸고요. 그리고 엑시까지 나가면서 현재 칠 퍼센트 수익을 보는 분들 이렇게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희 소통방에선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메타디움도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 발매도 하신 분들이 이렇게 아쉬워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면서 좋은 추천 코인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제 계좌처럼 빠르게 일주일 안에 사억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경제적 자유에 가까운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